단양소리보존회가 지난 주말 열린 한국민속예술축제 충북 대표로 참가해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단양소리보존회는 이번 수상을 계기로 단양 고유의 소리를 전승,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취재 내용 보시죠. 단양소리보존회의 소리가 전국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소리보존회는 지난 2일 한국민속예술축제에 참가했습니다.
단양의 전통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남한강 뱃소리를. 그래도 어딘가 뭐 이렇게 미숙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무난히 잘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대회에서 충북 대표로 참가한 소리보존회는 한양에서 단양까지 소금을 실어 나르던 뱃사람들이 부른 남한강 뱃소리를 선보여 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남한강 뱃소리는 지역의 전통 노래들을 복원해 자장가인 아강아강과 소금 뱃소리, 동요인 실구 대소리 등을 엮은 한편의 오페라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민요와 전통 놀이가 어우러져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남한강 뱃소리에는 소금 장수들의 고된 노동과 애환, 용왕님께 무사히 소금을 나를 수 있게 도와달라는 기원이 담겨 있어 문화적 역사적으로도 가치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단양소리보존회는 지역 고유의 소리를 전승해 나가 충북 지역의 대표 민속음악으로 알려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충북 대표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에 예상 밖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서 우리 단양의 소리 알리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역의 전통을 지켜가는 사람들, 단양소리보존회의 소리가 전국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CCS 뉴스 황신혜입니다.